근로계약서 안에 들어가는 어떤 항목들은 사장님이 그냥 임의적으로 정하고 이거 사인해 이렇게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거든요. 근데 근로자분들은 그냥 보고 음, 그렇구나 하고 그냥 사인하고 마시는데 그 내용을 좀 면밀히 들여다 보셔야 돼요. 나중에 봤는데 난 이런 조항 있는 거 몰랐다라고 해도 사실 소용이 없습니다. 네.
본인의 서명이 들어가면 그 서명을 한 본인의 책임이 따르는 겁니다.
네.
그리고 근로계약서에는 네 가지 중요한 사항이 반드시 들어있어야 됩니다. 근로계약 기간, 뭐 시작일이라든지 그다음에 계약직이라고 하면 언제 종료가 되는지, 두 번째는 임금, 얼마를 받는지 중요하죠.
네. 그쵸.
다 돈 벌려고 일을 하시는 건데, 세 번째는 소정 근로시간입니다. 내가 얼마를 일해야 얼마를 받는 것인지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기재를 하게 되어 있고요. 연차 유급 휴가, 또 휴일 규정에 대해서도 기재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. 제가 지금 말씀드린 네 가지 사항이 근로계약서에 잘 적혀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